자, 요 문제는 우리가 로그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. 지금 a분의 일과 b분의 일, 우리가 지수를 이용해서 뭐 정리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 로그를 이용해서 빠르게 풀 수 있어요. 왜? 밑이 지금 통일되어 있으니까 굳이 지수를 이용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양변에 로그 삼을 이용해주면, 로그 삼을 취해주면 이 에이 마이너스 비는 로그 삼의 오 이렇게 나올 거고, 얘는 삼 에이 플러스 비는 로그 삼의 오의 제곱 뭐 이렇게 나오겠네, 그제? 어, 그래서 얘를 지금 이 로그 오라고 적어놓자. 이 로그 삼의 오 여기까지 이해가죠? 음. 두 개 적당히 연립해가지고 A 값, B 값 구할 수 있겠죠? 자, A 한번 구해볼까? 자, 두 개 더해주게 되면 오 에이는 삼 로그 삼의 오 이렇게 나올 거고, 그러면 A 값이 나오죠. A 값은 로그 여기 지금 오분의 삼이에요. 오분의 삼 올려보니까 어, 자, 일단 여기다 적자. 자, 오분의 삼, 그 다음에 로그의 삼의 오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, 그지? 자, A 값 구했으니까 요 A 값, 자, A는 어, 오분의 삼의 로그 삼의 오 여기까지 이해가죠? 음. 자, B도 똑같이 구해주면 됩니다. 두 개 연립해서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아무데나 집어넣어가지고 계산을 해주게 되면, 일단 집어넣어줄까? 그럼 B는 그냥 오분의 구 해가지고 나오고, 넘어가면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. 자, B도 나옵니다. 자, B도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B는 오분의 일에 로그 삼의 오 이렇게 나오죠. 어. 자, A분의 일과 B분의 일이 필요해요. 여기서 지금 얘네들 각각 역수를 취해줄 건데, 자, 이게 조금 그 귀찮네요. 자, 밑이 오인 걸 만들어줘야 되는 거니까, 자, 요 B분의 A분의 일 계산해주면 A분의 일은 요 지금 삼분의 오에다가 로그 요거 오의 삼 이렇게 해놓자. 알겠죠? 역수되면 윗끝, 아, 위, 밑과 지수 자리, 진수 자리가 자리가 바뀌죠. 어, 요거 역수되면, 그지? 이렇게 바꿔놓고, 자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, 자, b분의 일도 한번 계산해 볼게. b분의 일은 똑같이 요거, 자, 오가 나오죠? 역수니까 로그 요거 오의 삼 이렇게 되겠네. 얘네 두 개를 더해서 얹지자라는 거야. 어, 얘네들 더해서 얹지자. 어, 지수가 좀 더럽게 나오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우리가 궁금한 게 얘잖아, 얘. 오의 a분의 일 승 더하기 b분의 일 승. 그죠? 어. 자, 그러면 오의 요거랑 요거 더해주게 되면 요거 로, 요거 삼분의 요 십오 더해주니까 삼분의 이십 나올 거고, 삼분의 이십이 진수로 올라갑니다. 로그 오의 삼의 삼분의 이십. 맞죠? 음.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게 되면 얘 얼마 나옵니까? 삼의 삼분의 이십 승. 그죠? 어, 요게 답이 되는 거야. 숫자가 조금 더러운데, 어, 어쨌든 이렇게 구할 수 있더라. 어.